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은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큰 고민입니다. 그런데 공통의 원인을 아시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원인은 바로 소금과 설탕을 많이 먹는 습관입니다. 먼저 소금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은 나트륨이 가득합니다. 라면, 햄, 소시지, 젓갈은 가능한 줄이세요. 양념 대신 마늘, 파, 레몬즙, 허브를 활용하면 맛은 살리고 소금은 줄일 수 있습니다. 찌개나 국은 건더기 위주로 먹고 국물은 반 이상 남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식탁 위 소금통을 치워두고 싱겁게 먹는데 입맛을 적응해보세요. 다음은 설탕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탄산음료나 달달한 커피, 과일 주스는 당분 폭탄입니다. 물이나 무가당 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케이크나 과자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로 간식을 바꿔보세요. 또 식품 라벨에서 당류 표시를 꼭 확인하세요. 저지방 제품이라도 당분은 많을 수 있습니다. 요리할 때 설탕을 절반만 넣거나 스테비아, 자일리톨 같은 대체 감미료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실천 팁 알려드립니다. 한 번에 끊으려 하지 마시고 평소 섭취량에서 20%만 줄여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입맛은 2주에서 3주 만에 새롭게 적응합니다. 조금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더 가볍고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 관리의 시작은 운동보다도 약보다도 식탁 위에 소금과 설탕을 줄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한 숟갈 덜고 한 스푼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